기도드리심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아침 하나님 전에 불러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예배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이십오 장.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끝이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번 주말에 있을 베델 사랑 축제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 사랑 축제를 통해서 크게 영광 받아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이 교회에 있는 사역을 보고 주님을 경배하며 영광 돌리는 그 사랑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두 번째는 많은 아프신 분들, 몸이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치료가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주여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아침에 나와서 주와 사랑할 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시도록 감사합니다. Father God, we're so grateful for your love. Father God, we're so grateful for the opportunity, God, to pray. 하나님, 우리 이번 사랑 나눔 축제를 통해서 주님 다시 한번 주님의 기적을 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많은 헌신과 많은 희생이 있도록 주님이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한번 주님이 얼마나 크신 사랑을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주님, 다시 한번 보면서 주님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 우리 예배를 드려주시고 받아주시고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교회가 이 베델 비전 센터 우리 이 몸된 교회를 쓰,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많은 주님의 복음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아, 주님 아, 또 한번 그 치료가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시기를 바랍니다. Father God, we just pray for just healing. Father God, we pray for your spirit. God, we pray for just many things to happen, Father God, during this time. God, we ask and pray that you would just uh, use this time, Father God. There are so many items, Father God, but we just pray that uh, 모든 사역이 주님의 영광 돌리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 주님의 은혜가 보고 우리 교회가 크게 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Father God, please help us, Lord Jesus God. We want to be used by you, God. We want to be uh, your church, Father God. We want to share your gospel, Father God. Uh, not only far, Father God, away, but especially here, Father God. 많은 것을 통해서 주님, uh, 우리가 uh, lives will be touched, Father God. Lives will be healed, Lord Jesus, through this time, God. And we pray and ask that you would just do that, God, in a mighty way. Father, we just pray for your spirit, God. We just pray for your spirit, God. We just pray for your spirit, Lord Jesus, God. We just pray for your spirit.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함께 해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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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없이 Lord God, we can't do anything, Father God. Please help us, Lord Jesus. God, we just give you thanks, Father God. We just praise you. God, we just pray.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예수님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번 주말에 있을 사랑 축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 축제를 축복해 주시고 이 축제를 통해서 많은 교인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한번 주님을 만나고 이 지역을 위해서, 우리가 몸된 교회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고 Father God, all we want is to share your good news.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주님, 이 사랑 축제를 통해서 um, through our offering 크게 영광 받아주시고 그리고 이 지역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어, 주님, 어, 특히 어, 몸이 어려우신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주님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어, 여호와 라파 손으로 만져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다시 한번 주님이 얼마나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어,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은혜를, 은혜를 구하면서 주님 함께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 삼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소가 남자나, 남자나 여자를 받으, 받으서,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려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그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대가로 낼 것이요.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려 쳐서 죽일 것, 죽일지니라. 그 구덩이 중, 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어, 짐승의 임자에게 어, 돈을 줄 것이요 어, 죽은 것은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알아도 그 임자는 다소 단속하는 아니하시면 그는 소를 소를 갚은 것이는 것이니 그가 차지할지니라. 아멘. 제가 초등학교 때 어, Bible camp를 갔습니다. 근데 Bible camp에서 어, Bible trivia quiz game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어, 이겼어요. Bible quiz 그 게임에서 게임에서 이겼는데 상품은 어, 커피 머그 하나 탔어요. 근데 그 커피 머그를 어, 어머님한테 가 드리고 되게 되게 I was very proud. 그리고 되게 좋았어요. 근데 그때부터 Bible trivia, 뭐 Bible quiz 그런 것들을 많이 좋아하고 그리고 저도 좀 성경에서 조금 알고 그러니까 그거를 참 그때부터 지금까지 많이 좋아했어요. 근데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참 성경이 얼마나 어려운 passage가 많고 얼마나 이해가 잘 안 되는 그 구절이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오랫동안 생각, 생각을 해보면서 어떻게 무슨 말씀을 할까, 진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 하시고 있는지 이 출애굽기 이십일 장 말씀 어, 생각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첫 번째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Sinai Mountain에 지금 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한번 historical history에서 지금 어디에서 왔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것이 되게 helpful한 것 같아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첫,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어, slave였잖아요. Former slaves. 아무것도 없고 급하게 애굽 땅에서 나오고 그리고 뭐 힘도 없고 어, weapon도 없고 힘 그 뭐 많은 것이 없잖아요. 근데 그 애굽에서 가나안 땅을 가면서 딱 한 가지 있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presence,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것이 다시 한번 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것을 기억을 하면서 얼마나 어, 복잡하고 어, 어떤 어, Bible scholar들은 six hundred thousand 아니면 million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다는 얘기가 또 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애굽 땅에서 급하게 one million 어, family, 남성들, 여자, everybody 급하게 나올 때 어, 되게 얼마나 복잡하고 힘들고 어, dirty and 되게 just crazy한 상황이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애굽에서 나오고 막 possession, 짐승들 뭐 많은 것 되게 힘들게 나왔는데 이제 나와서 they have to get along.
나와서 언제 어떻게 어, each other <laughs> 어떻게 백성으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어떻게 get along을 해야 되는지 그 거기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그 룰을 주시고 말씀을 주신 그 명령을 주십니다. 근데 거기 안에서 얼마나 다시 한번 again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렵고 복잡하고 거기 안에서 그 이 말씀 출애굽기 이십일 장 말씀이 나오 이십일 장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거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What does this show about God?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얼마나 공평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어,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사소한 것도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진실로 이게 I wonder if this was re- did really happen. 이런 그 이십팔 절 말씀 붙어서 이게 진짜 일어났을까? 진짜 was this real? Did this happen? 근데 이런 것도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이런 마이너한 것도 하나님이 보시고 플랜을 하시고 말씀을 주셨다는 것은 저한테는 I think it's very amazing. 이런 진짜 생각도 못하는 것도 하나님도 생각하시고 어, imagine도 못하는 것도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플랜하신 것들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도 우리 삶에서도 even in our lives 하나님 God cares about the little things. God cares about the little things. 마이너한 것, 조그만 것도 사소한 것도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보시고 아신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로 음, 우리는 뭐 되게 쉽게 지, 저, 지나갈 수 있죠. 우리는 그냥 you know, 많은 생각 없이도 그냥 지나갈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뭐 아픔과 우리의 just minor things, 우리도 그렇게 어, 크게 생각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은 He thinks about them. He sees us. 그래서 그것도 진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어, care를 하는, compassion하게 care하는 것을 어, 이십일 장 말씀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말씀에서는 어, 이렇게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You know, when an ox uh, kills a man or a woman, the ox must be stoned. Uh, and its meat may not be eaten, but the ox's owner is innocent. 많은 그 시츄에이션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를 이만큼, 그만큼 사랑하시고 그만큼 생각해 주시고 그만큼 플랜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what does this show us? 결국은 이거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뭐를 보, 어, 보여주시는 것을 어, 이 시간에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거는 분명히 God cares about relationships.
이십일 장 말씀을 보면은 어, 뭐 남 소가 누구를 죽였다. 그리고 거기 안에서 어, 그 돈도 주고 막 you have to make right. 근데 결국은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결국은 그거는 relationship 얘기입니다. Uh, whether you are uh, 내가 그 my cow, cow가 누구를 죽였으면은 아니면 돌아서 my 누가 my family에서 그 cow they they died, either way 둘 다 되게 마음이 어렵고 힘들고 상처가 있고 그러니까 relationship이 되게 어려워지잖아요. 근데 거기 안에서 하나님이 플랜을 해주시고 right를 해주시고 그 payment를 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한테 today 오늘 어, 성도님 여러분들한테는 무슨 말씀인가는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I think God wants us to care about one another. 우리가 어, 우리의 삶을 살면서 어, our family, our 친구들, coworker들, neighbor들, 이웃한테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랑을 하고 um, right, wrong 하고 그거를 한번 다시 한번 그 생각을 하, 하기를 제가 보기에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포인트는 이겁니다. God cares about relationships. 관계를 생각하시고 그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은 용서, 용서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삼십이 절 말씀 보면은 어, 이렇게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If an ox gores a male or a female slave, he must give thirty shekels of silver to the slave's master, and the ox must be stoned. 그래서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은 소 임자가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어, 줄 것이요 소는 어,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근데 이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서 저는 예수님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삼십 silver piece를 통해서 팔려갔잖아요. 근데 예수 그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우리 용서, 예수님은 우리 위해서 그 어, 죽음을 당하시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그 sacrifice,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근데 그보다 더 우리가 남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다 all of us 오늘 아침 I think we sometimes need forgiveness. 어떤 때는 용서가 필요하고 그리고 어떤 때는 용서가 용서를 해줄 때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Either way, 예수님 은혜 없이는 못합니다. Either way, 예수님 능력 없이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minor thing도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고 생각해 주시고 우리를 그만큼 어, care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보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용서의 삶, 우리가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주고 그걸 통하면은 어, 어떻게 어, 한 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Forgiveness can't change the past. 과거를 변할 수는 없지만은 용서는 future를 희망을 준다. 그래서 그 future의 forgiveness의 power를 오늘 이 아침 모든 성도 여러분들한테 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어, 나가시기를 이 시간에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용서를 생각하면서 다, 다시 한번 어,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주님의 어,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히 오늘 우리가 살면서 용서를 하고 용서를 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에 주님 어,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